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뭐냐면 하나님께서만이 직접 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을까요? 창조의 일은 하나님께서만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죄사함과 구원도 하나님께서만이 하시는 일입니다. 모든 인생을 인도하시고 섭리하시는 일도 하나님께서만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만 하시는 일, 하나님이 성실하게 하십니다. 빈틈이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실 때에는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십니다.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시고 그 일꾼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십니다. 하나님 홀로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감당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의 일꾼을 세워서 행하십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일꾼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일꾼들을 보여주신 이유가 뭘까요? 그 말씀을 오늘날 대하는 우리들도 바로 하나님의 일꾼임을 깨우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음을 자각하고 살고 또 감사하고 영광을 올려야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 하나님의 일꾼들입니다. 그 하나님의 일꾼들을 하나님이 부르실 때에는 하나님의 기대감이 있어서 부르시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일꾼, 특별히 두 사람의 이름이 거명됩니다. 그러니까 그 두 사람의 이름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 사람들뿐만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시고 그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일이란 다름 아닌 성막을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성막을 어디에서 만들었나? 광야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고 성막에서 쓰는 많은 기구들도 만들게 하셨습니다. 그 일을 감당하라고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꾼들에게 할 일을 허락해 주시고 그 일을 잘 감당하게 하신 역사가 이 출애굽기 31장부터 마지막 40장까지 쭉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꾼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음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떻게 은혜가 되는가? 예, 우리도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어서 우리가 어떤 부르심을 받고 어떻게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갈 것인가? 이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일단 하나님이 어떻게 부르시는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죠. 하나님은 직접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그것이 1절, 2절에 나와 있습니다. 1절, 2절을 우리 한번 다 같이 1절, 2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지파 훌의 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죠. 말씀이 선포됐는데 2절에 이렇게 시작됩니다. 내가, 내가 그 다음 지명하여 부르고, 이렇게 2절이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누가 불렀나요? 하나님 그분이 부르셨어요. 직접 부르셨습니다. 브살렐을 부르시고 그 다음에 오홀리압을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는데 이 하나님의 일꾼들, 그들은 사람의 손으로 세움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또 사실 이들이 자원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일꾼들이 부르심을 받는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방법으로 물론 부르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신 사람들이 큰 일을 감당했다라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서 노아, 그 다음에 아브라함, 모세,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 바울 같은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모두 다 하나님께서 직접 지명하여 부르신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의 삶을 볼 때, 그들이 부르심을 받았을 때 형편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노아라는 사람은 물론 당대의 유일한 의인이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정말 하나님 뜻에 맞는 사람이 노아 당시에는 노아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땠나요? 그 부르심을 받아서 방주를 짓는 동안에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고 조롱받았습니다. 짐작하기로는 120년 정도 오랜 시간 동안 그렇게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부르심이 영광인데, 부르심은 기쁨인데 노아는 사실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세상적으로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우상을 섬기는 그런 배경 속에서 세상적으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다가 하나님께서 고향을 떠나라는 상당히 충격적인 부르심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모세는 세상에서 가장 높은 위치와 세상에서 가장 낮은 위치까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경험을 하면서 실패의 쓴 잔을 마시고 좌절하고 고통 가운데 외로움 가운데 처해 있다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에 그들에게 부족한 것이 참 많았습니다. 학식도 부족하고 지식도 부족하고 경험도 부족하고 인격도 부족하고 예수님의 제자로서 자질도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부르셨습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인가요? 그가 가지고 있었던 권력과 율법에 대한 지식과 또 강한 의지와 또 왜곡된 열심, 이것으로 그리스도인과 교회를 핍박하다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 부르심, 지명하여 부르시는 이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형편이 다 달랐는데 한 가지 공통점이 보입니다. 물론 의인들도 있었지만 대부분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대부분은 자격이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셨을 때 그 부르심에 이끌려 나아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대할 때 브살렐과 오홀리압도 물론 그들에게 기술이 있었고 또 경험도 풍부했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셨을 때 그 부르심을 듣고 나아갔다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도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누구 것이라? 내 것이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를 그렇게 지명하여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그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예 주님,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라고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결단이 우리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이 그 다음에 어떻게 일을 감당했나? 준비된 모습으로 일을 감당했는데 그 준비된 모습, 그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신 일꾼들에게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채워주시는데 무엇으로 채워주시나, 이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으로 채워주셨나요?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시고 지혜로 충만케 해주셨습니다. 주신 본문을 함께 읽어보시죠. 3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브살렐, 오홀리압도 마찬가지입니다. 6절 말씀도 함께 보겠습니다. 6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시작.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아멘. 브살렐이든 오홀리압이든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부르신 이 일꾼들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해주셨다. 그래서 지혜로 충만케 해주셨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서게 되는 자격입니다.
여러분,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이미 경험이 풍부하고 기술이 상당히 많은 그런 실력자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꾼의 모습은 뭐냐면 네가 갖춘 경험, 네가 쌓은 실력, 네가 가진 노하우, 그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 아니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론 그것을 하나님 쓰십니다. 갖추고 있는 실력을 하나님이 쓰시기 원해서 부르시는데 그것이 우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갖춘 실력과 세상적인 경험과 이 모든 풍부한 노하우를 제대로 쓰려면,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려면 성령으로 충만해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볼 때에 특별히 예수님의 제자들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부르셔서 어떻게 훈련시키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3년이라면 상당히 긴 기간입니다. 제자 훈련 3년 받는 것 쉬운 일 아닙니다. 어쩌면 고통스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정말 중대한 결단을 내린 겁니다. 그 3년이라는 시간이 정말 이들의 인생의 변혁의 그런 시간이었는데, 그래서 이 3년 동안 예수님을 늘 따라다니면서 하시는 말씀 듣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기적을 체험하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아들의 역사를 다 봤는데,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어떻게 됐나요? 도망갔습니다. 무서워서 죽을까봐. 그리고 끝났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 우리 선생님, 우리 랍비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려 처형당하시니 이제는 소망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3년이란 이 시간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정말 공을 들여서 이 제자들을 키우셨는데 그 도망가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때는 물거품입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게 뭘까요? 예수님의 교육 방법이 부족했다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족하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다운 제자가 되려면, 그래서 그 3년 동안 훈련을 받지만 그 훈련 모든 것을 통해 진정한 제자로 거듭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 그것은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았음을 우리가 자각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 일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충성하고 헌신하고자 할 때 반드시 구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을. 그래서 여러분 이 저녁에 기도하실 때 주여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십시오. 주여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케 해주십시오. 이렇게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항상 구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오늘은 감당하고 내일은 쉬었다가 그런 일 있습니까? 매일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감당하라고 일꾼으로 불러주신 겁니다. 이것은 부담스러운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케 하시나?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하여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사명을 감당하고자 할 때 성령으로 충만함을 구하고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내가 가진 이 모든 경험과 판단과 능력과 노하우와 이 모든 것들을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작품이 나오는 겁니다. 무엇이 나왔나요? 성막이 나왔습니다. 다른 것 아니라 성막이 뭡니까? 성막의 존재 의미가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바로 이 장소에 하나님이 계시다. 그러므로 이곳에 나와 모세에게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은 들어야 한다. 이 의미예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하고도 거룩한 장소를 만드는 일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의 영과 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여 무엇을 세웁니까? 교회를 세웁니다. 여러분, 성막은 교회의 비전입니다. 광야교회입니다. 교회는 물론 사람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훈련받고 있는 그 사람들, 그 공동체 전체가 하나의 커다란 광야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구심점에 무엇이 있었나? 성막이 있었던 겁니다. 그 성막을 지을 사람들을 지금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영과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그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 장소를 건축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모든 것이 오늘날 존재하는 교회의 비전이라고요. 원형이라고요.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 교회를 함께 세워가는 우리 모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고 교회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이 역할과 사명을 감당할 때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그 영과 그 지혜로 충만하여 사명 잘 감당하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건 뭐냐면, 브살렐과 오홀리압 두 사람이 거명되기 때문에 아, 두 사람이 참 많은 일을 했구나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두 사람만 감당한 것이 아닙니다. 6절을 우리 다시 한번 자세히 읽어보죠. 6절을 9절 9절 놓치지 말고 읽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절 다 같이 시작. 내가 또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아멘. 성막을 만든 사람이 몇 명입니까? 한 명? 두 명? 많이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 두 사람만 만든 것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 지혜를 받을 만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그들이 다 같이 힘을 모아 성막을 만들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36장, 37, 38, 39장 이렇게 쭉 가면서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지혜로운 사람들을 부르셔서 그들이 부르심을 받고 명령하신 그대로 다 행했다라는 것이 쭉 나옵니다. 뭐는 어떻게 만들고 뭐는 어떻게 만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라고 지시하셨고 그래서 그 지시하신 그대로 재료도 그대로 방법도 그대로 모양도 그대로 그래서 하나님이 상상하여 그림을 그려주신 그대로 명령하신 그대로 이들은 준행하여 성막을 짓고 성막에 들어가는 모든 기구들을 만들었습니다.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서 8장 28절 많이들 암송하시죠? 시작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이십니까? 그 말씀 좋아하셔야 되는데요. 좋아하십시오. 좋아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시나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래요. 브살렐과 오홀리압 모델입니다. 그리고 지혜가 있는 사람들, 그 지혜를 받아서 함께 일할 사람들도 모델이에요. 이름 없어요. 빚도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기억해 주셔요. 그래서 이 성막을 만드는 이 거룩하고 이 고귀한 일을 감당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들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는 지체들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각자는 고유한 역할을 감당합니다. 고유한 역할을 가지고 그것을 감당하지만 모두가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하여 주신 하나님의 꿈입니다. 성막을 만들라. 여러분, 하나님이 꿈꾸시는 거예요. 나 여호와 하나님의 집을 이 광야 가운데 만들라. 그래서 내 백성들 이 광야 교회 공동체의 중심에 두라. 나 하나님은 항상 거기에 있느니라. 하나님이 그 그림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마음 든든합니까? 똑같이 적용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남가주 기쁨의 교회를 바라보시면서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이 교회의 중심에 나 여호와가 있느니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들을 불러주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케 해주시고 한두 사람 기술 특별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각자 맡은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 우리 교회를 바라보시며 꿈꾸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주신 말씀을 통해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그렇게 하나님의 일꾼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교회를 세워가신 일에 동참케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특권 중에 특권입니다. 이 영적인 특권을 누리며 우리 마땅히 기뻐하며 찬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하나님 맡겨주신 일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십시오. 비록 부족하지만, 아는 것 별로 없지만, 힘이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으로 지혜로 충만케 해주시면 감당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소원하면서 그저 묵묵히 순종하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 충성하면 여러분, 그런 우리들을 통해 교회는 건강한 주님의 몸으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찬송 한 장 같이 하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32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함께 찬송하겠습니다.